최고운전 전개 두 번째 부분에 해당하겠습니다. 중국의 황제가 신라에 석함의 내용물을 맞히라는 문제를 내자 최치원이 나승상의 딸과의 결혼을 조건으로 내세우고서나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은 신라 말의 대학자인 최치원을 주인공으로 그의 일생을 허구적으로 재구성한 전기적 영웅소설입니다. 신라에 기가 막힌 선비가 있다는 말, 인재가 있다는 말을 듣고 중국의 황제가 열이 받은 거죠. 열이 받아서 이놈들 괴롭혀야겠다 해가지고서는 뭐합니까? 석함을 보내죠. 그리고서는 거기에 있는 문제를 맞추라고 합니다. 자, 신하들이 풀지 못하고 이것을 나승상에게 풀도록 하니까 나승상이 쩔쩔매죠. 그럴 때 최치원이 당신의 딸과 결혼시켜주면 문제 풀겠다고 하면서 결혼을 요구합니다. 자, 본문 보겠습니다. 이해 봄 2월에 신라의 선비들이 모두 왕에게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다. 함 속의 물건이 무엇인지 알 방법, 도리, 수단이 없어서 도저히 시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당시 신라 지배층의 무능력을 얘기해주고 있다. 왕이 근심에 잠겨 측근들에게 물었다. 뛰어난 인재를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는가? 뛰어난 인재는 본래 쉽게 얻을 수 없는 법입니다. 다만 대왕의 여러 신하 중에 나업이 문학에 뛰어난 재주를 가지고 있으니 혹 함 속의 물건을 알아내서 시를 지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문학하고 시 함 속에 있는 물건 찾는 거하고 뭔 상관이 있어? 얘 바보야, 바보, 바보. 아무튼 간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왕이 옳다고 여겨 나업을 불러 함을 주며 이렇게 말했다. 과인의 신하 중에 경이 문제가 빼어나 시를 잘 짓기에 경에게 이 함을 맡기니 경은 잘 궁리해 시를 짓도록 하오. 만약 경이 시를 짓지 못한다면 나는 경의 부인을 궁녀로 삼고 경을 죽일 것이요. 이건 또 무슨 협박입니까? <laughs> 아무튼 간에 집안이 가문이 몰락할 위기에 처했네요. 이래 나승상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합법과 불법을 고려하지 말고 문제를 풀어야겠지요. 나업은 집으로 돌아와서 석함을 안고 통곡을 했다. 이런 재주가 없네요. 방법이 없는 거야. 네 글자로 우리는 뭐라고 하죠? 그렇죠. 속수무책. 이렇게 되는 거예요. 파경노가 누굽니까? 그렇죠. 치원이죠. 최치원. 이 말을 듣고 사람들에게 왜 우는지를 물었다. 사람들이 모두 말해주자 자못 기쁨을 띠며 아싸! 왜? 해결할 자신이 있다는 거죠. 그럼 나는 이제 결혼할 수 있다 없다? 결혼할 수 있다까지 머리가 굴리는 거예요. 자, 최치원의 머리 굴러가는 소리 들립니까? 또글또글또글 또르르르 하고.
꽃가지를 꺾어 외청으로 갔다. 소저가 슬피 울다가, 나소자가 왜 슬피 울어? 그렇지. 아버지가 지금 죽게 생겼고 집안이 쫄딱 망하게 생겼거든요. 문득 벽에 걸린 거울에 비친 그림자, 이 그림자가 누구의 그림자입니까? 그렇죠. 파경로의 그림자가 되겠지요. 아, 요거 체크했어야 하는데 안 했네요. 별표 쳐놓을게요. 그렇다면 이 거울에 비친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파경로, 나를 도와줄 사람을 찾게 해주는 거네요. 속으로 놀라 참틈으로 엿보니 파경로가 꽃을 들고 있었다. 소저가 너 왜 그러니? 무슨 일 있니? 하고 이상히 여겨 묻자 시치미를 떼며 말했다. 그대가 이 꽃을 보고 싶다고 하여 그대를 위해 가져왔소. 시들기 전에 받아보시오. 라고 뭐하고 있어요? 여유를 부리고 있는 거예요. 참 밉죠. 그죠? 자, 재주가 있으면 아가씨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이러면 안 되나? 장난치고 있는 거예요. 진짜 내가 여기다가 안 쓰려고 그랬는데 밉살맞음이라고 썼습니다. 소저가 한숨을 크게 쉬니 파경로가 이렇게 위로하며 말했다. 거울 속에 비친 이가 반드시 그대 근심, 그대 근심이 뭔데? 그렇지. 문제를 맞추는 거겠지. 없애줄 것이요. 그럼 거울 속에 비친 이가 누군데? 자기 자신이지. 근심치 말고 꽃을 받으시오. 소저가 꽃을 받고 부끄러워하며 안으로 들어갔다. 얼마 뒤, 그러니까 소저는 파경로가 싫지는 않은 거야. 내가 볼 땐. 얼마 뒤 소저는 파경로의 말을 이상히 여겨 뭐야, 어떤 의도가 있을지 모르겠다라고 깨달은 거죠. 아버지께 말씀드렸다. 파경로가 비록 어리지만 재주가 남보다 뛰어나고 신인의 기운이 있어 석함 속의 물건을 알아내어 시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 너는 어찌 쉽게 말하느냐? 만약 파경로가 할 수 있다면 나라의 이름난 선비 가운데 한 명도 시를 짓지 못해 이 석함을 나에게 맡겼겠느냐? 택도 없는 소리 말아라 라고 하니까 뱁새는 비록 작지만 작은 새, 즉 미천한 파경로는 비록 작지만 큰 새매를 살린다고 합니다. 큰 새매, 큰 새, 나승상. 내지는 뭐 신라가 될 수도 있고요. 그가 비록 두 노둔하나 큰 재주를 지니고 있는지 어찌 알겠습니까? 여기서 큰 재주는 살리는 거겠죠. 이어서 파경로가 걱정하지 말라고 했음을 고했다. 만약 그가 시를 지을 수 없다면 어찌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아버지, 제발 그를 불러서 시험삼아 시를 짓게 하소서. 승상이 파경로를 부르며 구슬리며 살살, 만약 네가 이 석함 속의 물건을 알아내 시를 짓는다면 상을 줄 것이며 네가 원하는 거 얘기해, 다 해줄게 라고 회유하고 있네요. No!
상 필요 없어. 춘들 내가 어찌 시를 짓게. 아까 그 뭔 말이야 그러면? 아까는 시를 지을 수 있다며 라고 하는 것은 이건 이거예요. 뭐냐 그러면 시침을 떼면서 다른 요구 조건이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상 필요 없어. 난 다른 걸 원해. 이거예요. 소저가 이 말을 듣고 승상에게 말했다. 살고 싶고 죽기 싫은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한마디로 죽인다고 협박을 하자는 거죠. 인간의 본성은 기본적으로 살고 싶은 것입니다. 옛날 옛날 한 옛날 호랑이가 담배 피고 토끼와 거북이가 간땡이 놓고 다른 박질할 때 거북이가 뒷걸음질 치면서 나 잡아봐 하니까 토끼가 막 쫓아가는데 거북이가 돌뿌리 걸려서 떼굴떼굴떼굴 굴러가지고 바닷속에 퐁당 빠져가지고 용왕이 열받아서 너 왜 이제 혼자 왔니? 왜 혼자 와서 너 죽인다 그랬더니 거북이가 잽싸게 뛰어가서 토끼의 간을 찾으려고 할 때 어떤 이가 사형을 당하게 되었을 때 그에게 네가 만약 시를 짓는다면 내 마땅히 사면해 주겠다 했습니다. 그 사람은 무식한 사람이었으나 그 명을 따랐습니다. 옛날 일을 근거를 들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하물며 파경로는 문학이 넉넉해 시를 지을 수 있지만 거짓으로 못하는 척하고 있습니다. 파경로를 추측하고 있는 거예요. 재주를. 지금 아버님께서 그를 겁박하시면 어찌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는 마음이 없어서 복종하지 않겠습니까? 이건 뭐야? 서리적 강조죠. 한마디로 뭐야? 죽이겠다고 겁박을 하라는 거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전제, 근거일, 근거의 주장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승상이 그럴듯하다고 여기고 파경로를 불렀다. 승상이 딸의 말을 옳게 여기고 곧바로 파경로에게 으름장을 놓았다. 너는 내 종이건만 내 말을 안 듣겠다니 그 죄는 목을 베어 마땅하다. 내가 네의 주인이란 얘기죠. 너는 종이고 한마디로 뭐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위를 상대로 권위를 가지고 상대를 위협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다른 종에게 당장 파경의 목을 베라고 했다. 매우 위태로운 상황인가요? 절체절명이죠. 이런 걸 우린 다른 말로 백척간두 내지는 풍전등화 내지는 누란지위라고도 합니다. 그거를 내가 안 썼네요. 여기다 이렇게 따로 써줄게요. 파경은 어쩔 수 없이 승상의 분부를 따르겠다고 했다. 이윽고 파경이 함을 들고 나와 중문 안에 앉아 있다가 누군가가 다가오는 소리를 듣고, 그렇죠? 다가오는 기척을 듣고 혼잣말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한 게 아니야. 의도적이라는 거죠.
네, 머리가 되게 좋아요. 그죠? 타인에게, 다른 사람에게 들으라는 의도성이 강해요. 적군을 깨뜨리기도 전에 자기 편 모사의 목을 먼저 베려 하는 격이군. 이때 모사란 꾀를 써서 일을 이루어지게 하는 사람을 얘기해요. 결국 파경노 자기 자신을 얘기하겠죠. 나 같은 사람이야 죽어도 아까울 게 없지만 승상은 어찌 될지 모르겠어. 겁주고 있네요. 마침 승상의 아내가 뒷간에 갔다가 우연히 파경의 말을 듣고 들어와서 승상에게 말했다. 파경은 시를 지을 생각이 없나 봅니다. 그러고는 파경이 했던 말을 그대로 전했다. 승상은 유모를 시켜 파경에게 가만히 물어보겠다. 너는 글재주가 많아 시를 지을 수 있을 텐데 도대체 바라는 게 뭐니? 왜 시를 짓지 않겠다는 거니? 소원이 있다면 얘기해봐. 내가 이루어지게 할 테니. 자, 이거는 승상의 말을 그대로 전하면서 승상의 의도를 전달하는 거죠. 파경이 한참 뒤에 입을 열었다. 이제 요구 조건 내세우는 거죠. 승상이 나를 사위로 삼으시면 틀림없이 시를 짓죠. 자, 이거 승상은 자기가 주인이고 파경노가 종이래. 그러니까 자기가 갑이고 그 다음에 파경노, 즉 최치원은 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최치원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자기가 갑이라고 보는 거예요. 즉 어떤 신분적 주종관계를 능력으로 깨부수고 있는 거다라고 보면 돼요. 왜? 오히려 승상의 제안을 거절하고 난 다음에 역제안하잖아요. 그래서 주종관계를, 신분상의 주종관계를 능력을 가지고 깨고 있다. 그리고 내가 종이 된 목적은 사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승상, 열 받아요 안 받아요? 열 받죠. 종놈하고 마주하기도 싫거늘 사위로 삼는 법이 어디 있단 말인가. 저놈의 말은 참으로 고약하구나. 그리고는 다시 이런 말을 전하게 했다. 초상화를 그려 보여주겠다. 그런 다음 우리 딸 아이와 비슷한 얼굴의 여자를 구해 반드시 너와 혼인하게 해주마. 자, 이건 뭐예요? <laughs> 외모가 비슷한 얼굴의 여자야. 외모가 비슷하면 이건 짝퉁 아닌가? 그쵸? 그랬더니 파경이 웃음을 띠면서 얘기해요. 종이에 떡을 그려놓고 보고 있으면 배가 부르답니까? 한마디로 뭔 소리예요? 그림 속의 여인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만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나는 네 딸하고 운영이하고 결혼해야겠다. 그래야 시를 짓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림 속의 떡, 화중지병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더니 발로 함을 툭 밀어차고는 드러누워 말았다. 아, 몰라 몰라 몰라. 내 몸이 토막토막 잘려 죽는 한에서도 난 시 못 져. 이건 뭐예요? 그렇죠. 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인물이라는 것을 행동과 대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보여줌으로써 자, 운영과 결혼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유모가 들어가 승상에게 아뢰자 승상은 말없이 잠자코 있었다. 왜? 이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거든. 딸이 싫다고 하면 이건 진짜 웃긴 거거든요. 그죠? 나소저가 천천히 말했다. 지금 아버지께서 저를 아끼시는 마음에 파경의 말을 듣지 않고, 파경의 말이 뭡니까? 결혼 요구죠. 틀림없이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파경의 말을 들어주시면 부모님께서 영원히 부귀를 누리실 텐데 영예로운 일이 아니겠어요? 한마디로 뭐예요? 효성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옛날 옛날 한 옛날 호랑이가 또 담배를 피고 있네요. 재영이라는 여자는 관비가 되어 들어가서 아버지의 형을 속죄하였다고 합니다. 가군이라는 건 집안의 임금, 한마디로 아버지예요. 아버지께서 딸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좋지 않으시면 이 화는 면하기 어렵습니다. 바라옵건대 이 몸으로 아버님의 화를 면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이제 제 말씀을 들어주지 않으시면 후회하심이 클 것이며 이미 어쩔 수 없게 되었나이다. 한마디로 옛날 옛날 재영이라는 여자의 일을 인용해서 뭐 하는 거예요? 뭐가 뭐가 되더라도 사람의 목숨이 제일 뭐하다? 중요하다. 사람의 목숨을 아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하면서 아버지를 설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나오죠. 뭐라고? 예로부터 아낄 만한 것은 생명뿐이니 그 밖의 거야 아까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 말을 한 의도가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모르겠으면 뒤를 보는 겁니다. 왜? 대화는 맥락이잖아요. 승상이 말했다. 네 말이 참 훌륭하다. 훌륭해. 부모된 마음에 천한 아이를 배필로 정해 주었다가는 반드시 네가 원망하는 마음을 품으리라 여겨 허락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란다. 아, 이게 나승상이 자, 파경로 즉 최치원의 요구 조건을 듣고 가만히 담담히 묵묵히 있었던 이유죠. 왜? 딸을 위하는 마음 때문이겠네요. 그런데 지금 네가 다른 사정은 돌아보지 않고 오직 부모의 목숨을 위해 이런 말을 해주니 참으로 효녀라고 할 만하구나. 이에 승상이 아내와 더불어 딸의 혼인을 의논하며 이렇게 말했다. 지금 파경의 말을 듣지 않았다가는 후회하게 될 것 같소. 쫄딱 망할 것 같소. 네, 당신의 말씀이 옳아요. 자, 부인이 오히려 현명해요. 그죠? 승상은 곧장 시중드는 여종에게 명하여 더운 물로 파경의 몸을 씻어 때를 없애고, 그렇지, 결혼인데 비단 수건으로 몸을 깨끗이 닦은 뒤 비단옷을 입게 하였다. 결혼시키기 위한 준비.
그리고는 마침내 좋은 날을 가려 혼례를 치렀다. 결국은 파경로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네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한 sentence예요. 결국은 석함을 받고 그 다음에 파경로가 결혼까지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뭘 볼 필요가 있냐면 이 운영이, 나승상의 딸 운영이의 어떤 지혜로움을 말하기 방식을 통해서 얘기해 봅시다. 자, 나소저의 말하기 방식은 기본적으로 설득적 말하기예요. 설득적 말하기면서 일단 어떤 부분을 가지고 할 거냐면 나승상에게 파경로, 즉 최치원을 어떻게 요리할 것인가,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 죽음을 강조하는 거죠. 그죠? 겁박을 하라는 부분, 그 부분 가지고 얘기할게요. 그러면 이 나소저는요, 전제를 깔고요, 근거 두 개를 깔고요, 주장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3단 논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논리적 말하기를 하고 있다 라고 보면 됩니다. 첫 번째 뭐래요? 누구나 사람은 살고 싶고 죽기 싫은 것이 인지상정이다. 사람은 살고 싶어 한다. 근거를 들죠. 역사적 사례인가? 옛날 고사인가? 어떤 이가 사형을 당했을 때 만약 시를 짓는다면 사면해 주겠다고 했다. 근데 그 사람은 무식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를 지었다는 거예요. 왜? 살고 싶기 때문에. 하물며 파경로는 시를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 거짓으로 못하는 척 하는 거예요. 그러면 파경로는 살고 싶을까 죽고 싶을까? 살고 싶겠죠. 왜? 그도 결국 뭡니까? 사람이니까. 그래서 그를 겁박하면, 자, 죽음을 싫어하고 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복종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내세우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중국 황제가 신라의 석함의 내용물을 바치라는 문제를 내고, 그 다음에 나승상이 곤란에 처했을 때 치원이, 자, 운영과의 결혼을 조건으로 뭐합니까? 시를 풀겠다고 하죠. 아, 문제를 풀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결국은 운영과 결혼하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 버튼과 그 다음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